오늘 며칠이지? 십칠 일? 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유월 십칠 일입니다. 저는 현재 청주시 탑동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신라 말기 때 건립된 아주 유명한 탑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민가에 있는데요. 잘 남았다면 아주 훌륭한 잘 만들어진 탑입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현재 많은 부재들이 결실된 상태라서 상대 갑석과 일 층 탑신의 별석, 일 층 탑신, 삼 층의 옥개석이 남아있고, 상부에 있는 것은 일제강점기에 이곳으로 옮겨오면서 새롭게 추가된 그런 부재들이라고 합니다. 일 층 탑신 사면에는 하부에 연화좌와 함께 결가부좌하고 있는 여래좌상, 여래상들이 새겨져 있는데요. 각각 다른 수인과 지물을 쥐고 있습니다. 이쪽은 약함을 들고 있고요. 이쪽은 현재 양손을 들어서 아미타 수인을 취하고 있네요. 옷주름이 아주 섬세하고 볼륨감 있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에 배임과 단의 처리도 아주 정교하고 깔끔하게 처리를 하고 있고요. 어깨석의 어깨 받침, 처마면, 합각부의 처리, 낙수면의 처리가 아주 정교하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봐서 고려시대라기보다는 신라 시대 치석 수법과 양식을 보이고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이 석탑은 원래 이 자리가 아니고 이곳에서 조금 떨어진, 어, 괜찮아요. <laughs>
아직 아직
찍어도 괜찮아요.
아이씨.
네.
저쪽에 있는 저 자리에서 이 탑이 일제강점기에 옮겨졌다고 하는데요. 옮겨지는 과정에서 저 멀리 보이는 작은 기와가 있는 저 집 하부에 기단부가 있었는데 집 하부에 기단부가 있어서 옮겨오질 못하고 그대로 둔 채 현재 이 자리로 옮겨서 이와 같이 복원을 했다고 합니다. 좀 아쉬운 일이네요.